예, 드디어 곱창 2인분이 나왔습니다. 저는 옆에 나와 있는 염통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염통만 따로 시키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곱창만 시켜도 염통이 조금씩 나온다고 하길래 요걸 했고요. 여기서 먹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. 이게 곱창을 양쪽으로 완전히 구운 다음에 옆에 있는 부추를 넣어서 부추를 익히고, 익힌 부추하고 곱창을 한 접음해서 이렇게 양념장을 찍어 먹으면 최상의 맛이 나온다고 하네요. 일단 또 다 익으면 한번 인사드릴게요.
섞지는 마세요. 부추하고 섞어버리면 물러져요.
네.
고기가 물러지고 타버려요.
네.
살짝 데쳐서 싸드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사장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여기 요런 색깔이 나올 정도로 양옆을 구우라고 했으니까 다 익혀진 것 같아요. 그 중에 제일 작은 놈으로 하나 붙잡아서 넣고 부추 익은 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간장을 찍어 먹으면 된다는 건데 그냥 먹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맑은 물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 곱창은 또 얼마나 또 기가 막힌 맛으로 날 감동시킬런지. 잡내가 없고 너무 고소하네요. 좋습니다. 역시 맛집답네요. 맛있어. 네, 아주 첫 번째 곱창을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. 두 번째 곱창도 계속해서 물이 들어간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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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미리 한 접음 이렇게 덜어놨고요. 찍어서 맛있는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는 소스입니다. 부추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손질을 잘한 곱창. 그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. 여기 좋은 집 맞네요.